조금 더 높게. 두 개다.
어, 네네.
네.
어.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laughs> 살랑살랑.
근데 야채를 위주로 먹어주라고 쓴 거야?
뭘 써요? 거기서?
응.
음, 직접 쓰신디요.
참으로.
술을 안 먹으면 이런 것도 하는데.
먹기로 했으니까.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형님네 한복 가게에 다녀왔어요. 한복 모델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그 모습 영상에 담아왔는데요.
가게에서만 막창을 먹을 줄 알아.
일을 하시면서도 휴일날이 되면 동생네를 불러서 한상 차림으로 음식 솜씨 뽐내주시고요. 한 잔 두 잔 기울이는 일도 많아지고 해서 감사한 마음이 가득했죠. 집 부근이라 홍보용 사진을 찍는다고 연락받고 얼른 달려가 봅니다. 지금까지 화보에 없는 거, 이제 새로 들어온 한복들, 우리 조카 소리가 모델이 되어서 열심히 이제 찍을 거예요. 응? 꽃으로 이렇게 활용하는구나.
네, 고추로 해보려고요.
<laughs> 잘, 그러니까
일요일은 하는 거죠 뭐.
예쁘다. 한복 입으러 오세요. 너무 예쁘죠? 우리 형님네 한복 최고. 오늘 이러고 왔어요. 이 예쁜 한복집에. 아, 귀여워.
뭐 촬영은 또 일반 옷하고 다르니까 더 퍼져야 되고.
아, 아, 더 예쁘게 보이려고.
응, 응. 들어가 이렇게 일로 올릴까 위에서?
근데 너무 예쁘다. 음,
위에서 올려.
음, 색깔 너무 예쁘다.
어우, 저 뒤에.
준비 시간 한 시간 정도를 거쳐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 찍기에 돌입합니다. 풍성한 옷을 먼저 선보인다고 하네요. 우리 시댁 라인에서 유일하게 해금 악기를 연주하는 곽소리 조카. 그래서 그런지 한복 입는 자세가 익숙해 보입니다. 해금 연주를 하면서 한복 모델을 하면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예쁜 한복을 입어봤겠어요. 얼마 만에 찍는 거야? 우리 집.
작년 구월쯤이었나?
음.
아닌가요?
거의 육 개월 넘었네.
보고 그냥 얘기해도 되고 얘기를 하라고.
아, 그래요? 영상에 들어오자, 그러면. <laughs> 너무 예쁘다, 우리 조카. 소리예요. 어색하지? <laughs>
아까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찍는다고 하니까 어색하잖아. 지금 자연스럽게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화면에 나와야지. 홍보 화보, 화보에 들어갈 한복이래요. 새로 만들어서 온 거. 동탄에서 예쁜 옷 많은 곳이에요.
애매한, 애매한.
꽃보다 한복? <laughs> 너무 귀여워. 어, 세상에. 프로들은 아름답다. 오늘 제목은 프로들은 아름답다. 이런 게 프로들의 순간 부착이겠죠. 자연스러움에서 뽑아내는 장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날려줄까요? <laughs> 저도 슬슬 찬조 출연에 들어갑니다.
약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
이거 하나만?
뭐라 해야 되지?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따로따로 들고 따로따로 그냥 약간 위 던지면 안 되고요.
어, 따로따로 들고. 어.
위에 올렸다가 이렇게 올렸다가 놓는 느낌.
오케이.
근데
이 실수로 단을 올리는 게 아주 아주 소소하지만 중요한 역할 같았어요.
아니 잘하고 계세요, 숙모님.
카메라 작가님이 direction을 해주시고 저는 따라서 눈치껏 열심히 잘 던져보았습니다. 자주 이 모습 등장할 것 같네요.
됐죠? 숙모님도 벗어도 돼요.
아우, 숙모님, 숙모님 거 벗어야 된다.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벗고 좀 더 높게.
조금 더 높게. 하나, 둘. 한 번만 더 갈게요.
혼신의 힘을 다해 치맛단을 날리고 있는 저도 좀 재밌죠. 무엇보다 눈이 즐거워서 좋았던 촬영 계속됩니다. 함께 해주세요.
이제 보라색으로 갈아입었다.
길다.
아, 너무 커서.
예, 저것도 지금 이걸 죽이니 살리냐고.
흰색, 흰색을 덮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네.
천으로.
<laughs> 옆 바닥하고 똑같은 개념.
이거 이걸 그냥 덮어.
예, 덮어버리.
어?
오, 예쁘다.
아,
오, 씌우고, 그렇지. 그렇지.
됐다.
주름, 주름지게.
아우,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 <laughs> 됐다, 됐다.
저도 이곳에서 소소한 도움을 찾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우리 그 숙모님 하는 대로 그냥 따라가 주세요. 시선이 좀 자연스러우니까. 음.
비하인드가 나온다, 비하인드가.
시선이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저를 보면서 어, 따라가라 주문도 하더라고요. 장승 역할이 아니라 나름 도움이 되었다니까요. 예쁜 모델 얼굴과 한복의 자태가 더 빛났겠죠. 형님은 손님들 옷을 많이 입히는 통에 정작 본인 옷고름 멜 때는 헛갈린다고 다른 사람 입히는 게 이젠 너무 자연스럽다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 자리에는 그러고 보니까 각자 영역에서 탑에 오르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많네요. 저같이 이것저것 하면서 재미있게 사는 사람도 있고요. 우리 소리는 이제 대학 강의도 나가고 있는 것을 보니 고딩 때 이후 많은 열정의 시간 속에서 살아왔겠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음, 주변에 있다는 것으로도 뿌듯하더라고요.
카메라에 이게 옷을
연습. 연습.
저 있잖아요. 치맛단 던지는 것도 연습하고 있었어요. 잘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어, 너무 많이
오랜 관계 속에서 엮어진 팀이라 그런지 어, 카메라 작가님께서도 편안하게 멘트를 아주 잘 치시더라고요.
그 여기 요 저기 카메라에 정줄 로네처럼 좋아요. 카메라 볼게요.
정신을 놓은 사람처럼 웃으라는 얘기에 옆에서 제가 빵빵 터졌네요. 조명이 좋아서 요즘에 예쁘게 나와요. 이젠 형님도 촬영에 동참합니다. 작년에 환갑을 넘기신 분인데 화장하고 일반인도 입을 수 있고 혼주 한복인 듯한 한복을 차려 입으니 분위기가 또 다르죠. 옆에 남편이 있었다면 자신의 누나의 모습에 변장을 너무 심하게 하고 나온 거 아니요? 라고 멘트를 남겼을 텐데 그게 사실 좀 아쉬웠네요. 한바탕 웃을 수도 있었는데. 재미, 재밌는 현장이네. 그쵸? 사진 찍, 하나 찍는데도 많은 스태프들이 한복마다 인형 같아, 인형 같아. 인형같이 공주같이 들은 적 보인 적이 없어서 이런 스타일이 부럽긴 하네요. 이번 생은 어찌 끝난 것 같고 다음 생엔 어떻게 안 될까요? 하느님, 부처님, 조상신님. 부모님도 역할이 있었어요.
그쪽이
보세요.
이게 딱 정 사이즈야, 맞는.
응, 응. 그러니까 소리가 빨리 입어야 되는데, 그치? 본선에서, <laughs> 본무대에서.
아 우리 엄마 또는 우리 시어머니.
시어머니 컨셉이다. 형님도 한복을 입고 찍어두니 반응이 좋다고 해요. 젊은 사람들만이 아닌 나이 드신 분들도 이런 뭐 혼주나 일반인 비교 사진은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나이 들면 서럽잖아요.
어, 이거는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무것도 없는 거 민자 달라 그래.
더 예쁘게.
이거 빨간색 좋은데?
근데 너무 밋밋해가지고 안 붙였으면 좋겠대. 그래갖고 이걸 붙여놓으면 너무 좋아해. 이거 민자 아줌마들 거야, 사실은.
이게 신부 옷이에요?
다 이거.
사실 형님의 장점은 한복을 입으러 오신 분들의 마음을 일찍 사로잡는 것 같아요. 화보나 광고 여러 사진을 보고 오긴 하지만 직접 오는 사람들은 현장에서 자신의 스타일과 맞는 것을 찾아가는 게 가장 많다고 하죠. 젊지는 않지만 나이에서 느껴지는 연류 무시 못하고요. 항상 젊은 딸들과 잦은 소통을 하고 있으니 젊은 층의 니즈를 섭렵하시고 있는 그런 분이죠. 저도 조카 결혼식 할 때 한복을 여기서 입었거든요. 메이크업까지 연결을 해주셔서 풀 세팅을 끝내고 갔더니 남편과 아들은 변장을 했다고 하루 종일 웃기 바빴다죠.
제가 어. 저, 저쪽 여기
그러고 보니 입히고자 하는 상대방의 스타일을 최대한 맞춰보려는, 맞춰주려는 노력을, 노력이 돋보이는 그런 굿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너무 쓰지 마시고요. 여기서
올, 올, 올.
숨은 약간 쓰셔도 돼요.
설까요?
아, 되게
오랜 시간 사진을 찍고 있으니 제가 뭘 했다고 곡소리를 내고 있네요.
여기까지 오질 않으니.
저희 가족도 한복 가족 사진을 한번 찍어둬야겠다 생각만 하면서도 아직 실천을 못했어요.
엄청 옷이 많은데? 무겁진 않아요?
한복 입고 찍어야 할 이벤트를
음.
나 이거 봐도 하나 더 입으면 무거워.
따로 찾지 못했는데 이벤트가 있어야 맛입니까? 아니죠.
아, 와.
된다면 언제든 차려입고 남겨도 좋을 텐데 그 수고스러움을 만들지 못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가 고등 졸업을 할 무렵에나 찍을 수 있을까요? 그때까지 형님이 가게를 해야 하는데 그래야 예쁜 옷 골라주고 입혀주실 건데요. 아니면 그 전에라도 시간이 나면 같이 와서 한번 준비를 하고 찍어보면 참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정말 많은 한복을 입었죠. 형님은 뭐 중간에 들어오셔서 촬영에 합류했지만 우리 조카는 지금 몇 번입니까? 제가 봐도 열 벌은 좋게 넘은 것 같죠?
좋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모델 한번.
아니요, 아니요.
작가님 수고하셨어요.
메이크업 선생님은 퇴근이십니다. 출장으로 나오시는 분인데요. 몇 시간 촬영 동안 즐거운 웃음이 오갔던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제 지쳤어, 올케도, 그치?
조용히 찍고 있어.
어? 어?
어, 예쁘다.
더 틀어서 앉아요.
한복만 보다가 이거 보니까 또 예쁘다.
관광지에서 입고 있는 그 화려하고 풍성한 한복을 보면서도 젊었을 때 한 번은 입어보고 싶다, 놀면서 저렇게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어, 감히 그 한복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어, 분위기 면에서 어, 압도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귀한 색감의 한복을 실컷 눈으로 스캔하고 기억한 날이었네요. 늘 형님에겐 이렇게 얻어먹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등갈비 집에 와서 곤드레 밥이랑 곁들여서 먹는 메뉴를 택해 주셨는데요.
이쁘니까 마구마구 찍어. 화장했잖아.
여러분들도 오늘 한복 실컷 보셨죠? 이제 한복 보지 마세요.
오케이.
여기서만 보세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